PS5 슬림, 디지털, 프로, 풀구성 번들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PS5 슬림 듀얼센스 번들로 즐거운 게임 세상에 퐁당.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욱 슬림해진 PS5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PS5 슬림, 놀라운 성능 그대로 더 날씬하게 CFI-2018A01 모델로 즐거운 게임 세상에 퐁당 빠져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PS5 프로로 놀라운 게임 경험을 풀구성 번들로 풍성하게 즐겨보세요. 꿈꿔왔던 게임 세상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밝은 주광색 FPL 형광등으로 공간을 환하게 55W의 강력한 빛을 3,900원에 만나보세요. PS5 프로 검색 후 지친 당신께 빛나는 하루를 선물합니다. 1위입니다. PS5 슬림 디지털 에디션으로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 놀라운 성능을 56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